아, 오늘은 수산시장 가는 길, 아, 진짜 끝까지 봐주세요. 오늘 진짜 재밌어요. 아, Noryangjin 칠 번 출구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걸어가면은 아, 수산시장 간판이 있더라고요. 거기로 쭉 가다 보면은 아, Noryangjin 수산시장이 나옵니다. 짜잔!
안녕하세요, 존리. 오월은 꽃게철이어서 한번 오늘 꽃게를 먹으러 왔는데 살이 많을지 안 많을지 한번 같이 가보시죠.
아, 쓰레빠 신고 왔어요. 아, 남일문에 바로 앞에 그 부부전복이라고 있는데, 어, 어, 사장님이 굉장히 곱게 생기시지 않으셨어요?
딴 거 넣어주세요.
아, 제가 그, 그 게는 무조건 큰 걸로 사세요. 돈 아깝더라도 좀 비싸더라도 큰 게 살도 맛이, 많이 들어있고 맛있더라고요.
제가 동영상으로 홍보해 드릴게요.
야, 유튜브 하거든요.
예, 예.
큰 놈들이에요.
계속 큰 놈으로 달라고 해야 됩니다. 그 수족관 안에 계속 찾아봐요. 그 어떤 게가 제일 큰지 계속 탐색을 해서 고르고 고르고 골랐습니다, 오늘.
소라도 일 킬로그램 주시고요. 네, 서비스 새우 많이 주세요.
아, 그리고 소라도 좀 큰 걸로 사야 돼요. 큰 거. 큰 게 살도 많고 쫀득쫀득 아주 맛있어요.
좋은 걸로 주세요, 좋은 거. 예.
아, 이렇게 빼야 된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넘어가세요, 웃음으로. 그리고 그 부부, 부부전복 가서 존리펀티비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시면은 서비스 많이 주실 거예요. 하하하하.
아, 제가 홍보 제대로 해줘야 되겠네, 진짜.
아, 진짜 홍보 제대로 해드려야 되겠어요, 진짜.
이거 한 번만.
아, 너무 잘 먹어갖고 해삼도 엄청 크고, 아, 멍게도 진짜 서비스로 주시고, 야, 그 낙지까지 덤으로 주셨어요, 진짜.
아, 예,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. 아, 아, 그 꽃게를 사고 식당으로 가고 있어요. 진짜 얼마나 맛있을지.
아, 진짜 기분
아, 참 기대가 되네요.
오지게 좋았어요.
존리.
아, 기본 세팅, 그 세팅 받, 받죠? 자, 사이다 한 잔.
여러분, 한잔해요.
어, 어. 음. 우리나는데.
뭐라고요?
혐오 음식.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혐오 음식.
아, 이게.
아, 낙지에는 그 타우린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아, 진짜 그 기력 보강에 참 좋죠, 낙지가.
음. 어, 맛있다.
아, 제가 요, 요즘 힘이 없어요. 더워서 그런가 봐요.
아, 김감독.
아, 개사마.
아, 요즘 따라 그 배가 더 나온 것 같더라고요, 김 감독님께서. 아, 해삼도 멍게도 진짜 싱싱한 걸로 주셔갖고 윤기가 짜르르르르.
와, 기가 막히네.
이거 자르고 자르고 찍어야지 잘, 잘, 잘 나올 것 같은데.
일단 하나 맛있겠는데? 아니 이게 이거 먹을 때가 제일 좋아.
아, 가위로 그냥 반을 잘라버립니다, 진짜. 아, 김이 모락모락.
김이 모락모락하네.
아, 기가 막힙니다, 진짜.
먹어봐, 먹어봐.
아, 잘 먹는다.
어, 이거 뭐야, 이거.
그냥 고개가 그냥 끄덕끄덕. 아,
진짜.
자, 잠깐만.
게껍질 위에 부분을 딱 벗겨내고 그냥 가위로 반을 그냥 갈라주세요.
영상 되고 있는 거지?
아, 쉽죠?
아, 아, 아,
야, 저 내장이랑 저거
와, 씨.
장난 아니다.
오, 됐어.
기가 막히게 그냥 쫙 먹으면은 진짜 개맛있습니다. 개맛있어.
정한이 이번에 번개또 막.
아, 맛있다 진짜.
돈이 다 남자던데.
아, 그리고 새우도 서비스로 나왔는데 너무 많이 주셔갖고
새우만 먹어 배 터지겠다.
아, 이거 서비스 나 때문에 이거.
먹다 남겼어요. 그 정도예요 진짜.
새우, 새우 하나 먹어봐요. 찍게, 한번 찍게. 아니, 뜨거워?
잘 먹네.
어이, 잘 먹네.
이것만 해도 연어는 필요도 없다.
이것만 해도
이것만 해도 배, 배 터지겠다.
와, 오지다. 소라 하나 먹어봐요. 먹는 거 찍어줄게.
우리 우리 기미상궁 아니야? 기미상궁.
맛있어요?
어우, 그.
어.
아, 초고추장에 쓱 해갖고 아, 기가 막히죠.
화면 바꿔갖고 네가 먹는 거 찍어.
어?
이, 이번에 진짜 매운탕을 계속 먹다가 어, 그 꽃게탕을 먹었는데 꽃게는 이제 한 마리만 넣고 어, 뭐 나, 나머지 생선 같은 건 필요 없어요.
꽃게 좀 떠봐요. 꽃게 좀.
그냥 그냥 꽃게탕 먹는다 그러면 이제 알아서 세팅해 주시는데, 아, 진짜 국물이, 아,
어때요?
김이 맛집이고
보이시죠 여러분? 진짜 보글보글보글. 아, 기가 막혔어요 진짜.
용진이 형도 사실 뭐
먹어요, 먹어요. 예.
응?
아, 국물을 좀 그 게에 좀 뿌려봤습니다, 진짜. 아, 죽이죠, 진짜. 아, 이제 다 먹고 이제 집에 가려고요, 이제. 아, 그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아, 너무 잘 먹어갖고 사장님이랑 진짜 사진 한 방 남겼어요. 아, 그리고 사장님께서 물까지 서비스로 주셔갖고 너무 좋았죠.